야, 너 지금 찍고 있었어?
어.
아, 찍고 있구나.
어. 야.
여러분 안녕하세요. 햄버거 티비입니다. 야, 야, 지금 햄버거
야, 니가, 야, 너는 햄버거, 나 아니잖아. 니가 나니?
<laughs> 네, 내가 나다.
<laughs> 아니야.
사랑해.
너는 내 사칭이다. 아유.
네, 안녕하세요. 햄버거 티비입니다.
그만하라. 너 나도 아니잖아.
네.
야, 하지마, 하지마. 야, 하지마. 야.
문성호 약속대로 찍어야지 달리기.
야, 지금.
맞아, 문성호 약속대로 찍어야지.
야, 잠깐만.
야, 아까 내가 분명 말했니?
아니야, 저, 저,
성.
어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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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얘
야, 아까 내가 분명 말했니?
아니?
알아. 이미 이름 알아.
너 아클라스잖아. 야, 클라스.
안녕하세요.
우리 여기서. 야, 우리 여기서 뛰자.
아니야, 여긴 안 돼.
왜?
내가 뛰는 거, 뛸 거 알려줄게.
어.
아,
야, 하지마, 임마.
야, 내가 뛰는 곳 알려줄게. 이리 와.
어, 뭔데?
너희 집, 우리 집 앞이야. 너희 집하고 가깝잖아.
그렇지.
유튜브 되게 못 주시네요.
아이, 저리 가, 이 새끼야.
줘봐, 카메라.
어.
잠깐만. 야, 여기 이걸로 우리 집 갈 거잖아.
어.
우리 집으로 마법을 좀 써서 가야겠어.
어. 어.
매지.
씨.
마법을 쓸까?
어.
이거야?
어. 쓰리.
오우.
약한 인.
네, 여러분 아직 마법이 안 됐군요. 더 강한 마법으로 뿅!
야, 얘들아. 자, 바로 뜁시다. 아, 어, 여러분들.
아우 힘듭니다.
야, 제 친구가 네, 이겼군요.
아, 여러분 힘듭니다. 시청자 여러분 진짜 힘듭니다.
그럼 여기서 마치죠. 빠이빠이.